샬롬. 지난밤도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히 잘 쉬셨습니까? 새로운 날을 주시고 새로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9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아멘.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함께 지내면서 가장 상처를 주고받는 것 중에 하나가 말을 옮기는 것입니다. 말을 잘 옮기면 아주 선한 일들을 이루어가지만 말을 조금이라도 왜곡하거나 진의를 변질시켜서 옮기게 되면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말하는 사람의 뉘앙스, 앞뒤 문맥, 표정, 심정 등이 왜곡되거나 무시되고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들어서 말을 옮길 때 늘 문제가 생기지요. 말을 옮기는 습관은 항상 화근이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말은 그냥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돌고 돌면서 부풀어 올라 크게 변질됩니다. 설교를 하는 목사로서 늘 점검하는 것이 내가 하는 설교가 내가 듣고 싶은 대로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의 진의를 왜곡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변 목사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왜곡하지 않고 내 맘처럼 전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말을 하나님께 듣고 싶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사도 바울과는 관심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라고 탄식합니다. 나에게는 그와 같이 마음으로 여러분의 형편을 진심으로 염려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 다 자기의 일에만 관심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함께 동행하면서 동역했던 사람들이 무척이나 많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가면서 거의 대부분 변질되거나 떠나갔습니다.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은 참 외로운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늘 오해를 받았고 그가 전하는 복음이 진리가 왜곡되어서 전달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동상이몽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직역하면 같은 침상에서 잠을 자는데 서로 다른 꿈을 꾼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 위로가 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항상 사도 바울과 뜻을 같이 하고 사도 바울의 마음으로 진실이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 어찌 동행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동행이 가능하려면 무엇보다도 뜻이 일치해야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사람을 잠언서에서는 여름날의 얼음냉수와 같이 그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함석헌 선생은 그 사람을 가졌는가라고 하는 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리길 나서는 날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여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송보다도 아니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내가 누군가에게 이런 사람이 되어주고 또 그런 동행자와 함께 동행하는 기쁨으로 충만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겨주실 만한 신실한 사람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진실하고 믿음직한 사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평안이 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